네, 안녕하십니까. 서명훈님 한동하 원장입니다. 어, 지금 알레르기성 자반증을 진단받으신 겁니다. 과민성 혈관염, 과민성 뭐 자반증, 여러 가지 이름으로 이제 불릴 수 있는데요. 어, 자가 면역 질환의 일종이죠. 알레르기성 자반증도. 그런데 병원에서 이제 자가 면역 질환이 아니라고 이제 말씀하신 건 아마도 다른 심각한 자가 면역 질환은 아니다. 그러니까 다른 자가 면역 질환에 의해서 나타나는 자반증은 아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. 뭐 대표적인 게 루푸스죠. 전신성 홍반성 낭창. 그 대표적인 자가 면역 질환으로 자반을 보이기도 합니다. 그 다음에 베체트병도 대표적인 자가 면역 질환 중에 자반을 보일 수 있는 뭐 질환이죠. 뭐 여러 가지 자가 면역 질환이 있는데 검사상 전혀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특정한 자가 면역 질환은 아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, 아, 이 알레르기성 자반증도 이뮤노글로불린이라고 했죠. 면역글로불린 A가 자신의 혈관을 자기 아닌 걸 오해를 해서 염증을 일으키고 이제 피멍을 만들어내는 증상이기 때문에 대표적인 자가 면역 질환의 범주에 속해 있습니다. 네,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. 아, 스테로이드는 자반만을 목표로 해서 복용하는 건 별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뭐 이미 이제 관련된 내용은 파악을 하신 것 같고, 심한 복통이 있는 경우는 어쩔 수 없이 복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수 있겠고요. 하지만 이제 의사 선생님과 뭐 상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. 어, 뭐 무작정, 어, 또 이제 제가 이제 주, 지금 현재 주치의가 아니기 때문에, 어, 저는 이제 조언만 해드릴 뿐이고, 관련 내용은 주치의 선생님과 잘 상의하셔서 스테로이드를 안 먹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어떨까요? 라고 이제 문의를 하셔서 그렇게 이제 지속적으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아, 뭐, 또 이제 중간 질문이 혈액검사 결과가 뭐 자가 면역 질환이 아니어도 혈관염일 수 있느냐. 아, 좀 정리를 다시 해보면 지금 혈관염입니다. 혈관염. 혈관염에 의해서 자반증이 생겼는데 검사상 특정한 다른 자가 면역 질환은 아닌 상태인 거죠. 그래서 알레르기성 자반증, 과민성 혈관염으로 진단이 된 겁니다. 아, 아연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강화시키는 데 아주 중요한 영양소 중에 하나죠. 그래서 아연 결핍증이 있으면 재발도 잘 되고 잘 낫지 않는 문제가 생깁니다. 근데 아연이 굴에 많이 들어있죠. 근데 문제가 굴을 많이 복용하는 게 아연을 섭취하기 위해서 도움이 되겠지만 굴에 또 중금속이 요즘 많습니다. 그래서 굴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아연을 섭취하기 위해서 어쩌다 이렇게 간간히 복용하는 건 좋지만, 섭취하는 건 좋지만 꾸준하게는 굴을 장기간 섭취하게 되면 또 중금속이 축적이 될 가능성이 있어서 그건 또 바람직하지 않습니다. 그런 경우에 아연이 들어있는 영양제, 보충제를 꾸준하게 복용하시는 게 더 바람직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.
어, 뭐 식이가 어, 이렇게 알레르기성 자반증에 영향이 있느냐 없느냐, 뭐 많은 양방 선생님들은 별 문제가 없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, 실제로 임상에서 관찰해 보면 동물성 지방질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자반도 심하게 나타납니다. 특히 또 이제 알코올도, 음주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동물성 지방질, 기름지지 않게 섭취하시고, 고기도 살코기 위주로 섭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소고기도 살코기 위주로, 어, 닭고기도 닭가슴살로, 또 돼지고기도 수육으로 해서 기름을 뺀 어, 이렇게 육류를 섭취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인스턴트, 당연히 인스턴트 식품보다는 자연식이를 섭취하는 게 좋겠죠. 자연식이 중에 녹황색 채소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 다음에 버섯류도 도움이 많이 되고, 어, 또 된장국 같은 발효식품도 어, 전체적인 면역체계를 안정시키는 식이요법으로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. 아, 미지근한 물을 많이 드시는 것도 좋죠. 음, 그래요. 잘 관리해 보도록 하시고, 또 이렇게 알레르기성 자반증이 자연 치료, 치유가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런데 자연 치유가 되기 위해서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방법대로 최소한의 노력을 하셔야 되겠고, 또 과로하시면 안 됩니다. 과로하시면 혈관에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 과로하게 되면 중력의 영향으로 자반이 많이 생기게 되니 그것도 조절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. 어, 질문 잘 확인하셨을 걸로 보고 추후 다시 궁금한 점 있으면 다시 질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